열차에 탑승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열차는 제대로 탔지? 갑자기 비행 임무가 생겨서 자리를 비울 수가 없네. 조금 이따 쉬는 날인 동료한테 마중 나가라고 할게. 무슨 말을 하는 거야. 다 같은 방을 쓰는데. 참, 며칠 전에 고등학교 캠프에서 돌아왔을 때 할머니가 우리를 찍으신 영상을 발견했어. <laughs> 지금 바로 보낼게. 이거 어쩌다가 다친 건지 궁금해? 대신 절대 할머니한테 얘기하면 안 돼. 캠프에서 비행기를 조종하다 다친 거야. 물론이지. 다만 그날 날씨가 좋지 않았어. 이륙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천둥이 치기 시작했고 창밖은 번개가 번쩍이더라고. 엄청 위험했지. 지휘관이 착륙을 명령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비가 쏟아지는 바람에 착륙할 방법이 없었어. 난 그런 악천후 속에서 층층이 쌓여있는 먹구름을 헤치고 번개를 피하면서 착륙 지점을 찾았지. 무사히 착륙했어. 다만 계기판에 팔을 긁히는 바람에 이 상처가 생긴 거야.
너무 귀엽지 않아? 오랫동안 네가 칭찬을 안 해주니까 이런 영상들로 추억하는 수밖에 없지. 한마디 하고 싶으면 직접 얼굴 보고 하든지. 이제 격납고로 갈 거야. 이따 봐.
네가 우주 동생이구나. 난 우주의 동료야. 우주가 네가 역에서 길을 잃을까 봐 걱정하길래 내가 급하게 만든 거야. 잘 보이라고 일부러 글씨도 크게 썼어. 가자. 차는 밖에 있어. 우주한테 들었는데 최근에 헌터협회 시험을 준비하고 있다며? 정말 힘들겠다. 네가 공부하는데 방해된다고 우주가 전화도 못 걸더라. 아, <laughs> 내 말을 오해한 것 같네. 우주는 네가 반드시 시험에 합격할 거라고 자신만만하던데? 네가 합격하면 우리한테 저녁을 사주겠다고까지 했거든. 그러니까 시험 잘 봐야 한다. 지금쯤이면 우주의 순항 임무가 끝났을 거야. 따라와. 저게 우주의 순항함이야.
오는 길은 괜찮았어? 우리 집의 규칙은 그대로야. 동생이 오빠 말을 들어야지. 우리 집에 나 말고 네 말을 들어줄 사람이 또 누가 있는데? 문 앞에서 먹이 주던 그 강아지도 나를 볼 때만 꼬리를 흔들던데? 성까지 붙여서 큰 소리로 하우주라니. 조금만 더 있으면 폭발하겠네. 좋아, 네 질문에 먼저 대답해줄게. 이륙할 때까지만 해도 모든 게 순조로웠어. 그런데 순항 임무가 시작되고 비행 도중에 갑자기 레이더가 고장났어.
뭐? 어떻게 그래?
그게 끝이 아니야. 난 내가 금지 구역에 도착한 줄 알고 지상과 연락을 시도했거든. 그런데 신호가 안 좋은지 연락이 안 되더라고. 그리곤 음... <laughs> 안 속을 줄 알았어.
너희 평소에도 이렇게 지내니?
전에 나한테 동생이랑 싸우지 않냐고 물어봤지? <laughs> 어때? 사이 엄청 좋지?
그, 글쎄.
거짓말이 능숙하네. 누구한테 배운 거야? 그렇게 말하는 걸 보니 내가 엄청 보고 싶었나 봐. 전에는 매달 집에 갔는데 요즘에는 임무가 많아져서 자주 돌아가지 못했네. 바쁜 거 지나가면 집에 가서 매일 맛있는 음식 해줄게. 방금 할머니도라고 했는데 갑자기 비밀이라도 생긴 거야? 내가 알면 안 되는 비밀이 뭔데? 하지만 중요한 일이면 가끔은 내게도 물어봐줘. 안 그러면 내 마음이 안 놓이니까. 임천시의 공기도 좋지 않아? 또 헌터 시험에 대해 생각하는 거야? 원래는 너한테 친구들을 소개해 주려고 했는데. 따라와. 이제는 장난감이 아니라 나를 비롯한 많은 파일럿의 마음속에 담긴 소중한 보물이지. <laughs> 저기 왼쪽 밑에. 무슨 말을 그렇게 해? 나한테 가장 소중한 사람이 누구인지 정말 몰라서 그래? 저길 봐. 티 구십삼이 이륙하고 있어. 저런 기종은 격납고에 더 있어. 이따가 가까이에서 보여줄게.
저건 엘 삼팔공 여객기야. 저건 임천과 다른 도시로 오가는 비행기라 지금은 멀리 날아가지만 나중에 다시 돌아올 거야.
지금 이륙한 건 티 구십삼 순항함이야. 방금 순항을 시작했지만 괜찮아. 이 비행기도 다시 돌아올 거니까. 넌 너에 대한 믿음이 없는 거야? 시험은 매년 있잖아. 이번에 합격하지 못하면 내년에 시험을 보면 되고, 그래도 안 되면 일 년 더 기다리면 되지. 헌터가 되는 게 너에게 아주 중요하다는 걸 아니까 포기하라고 하진 않을게. 난 네가 한 번에 합격할 것 같아. 설령 합격하지 못하더라도 다음 기회가 있잖아. 일자리 못 찾을까 봐 두려운 거면 합격할 때까지 내가 널 먹여 살릴게. 다른 건 됐고 어깨 주물러주고 다리 두드려주는 거로 충분해. 동생 한 명을 돌보는 것뿐이잖아. 안 해본 것도 아니고.
<laughs> 네가 아주 어렸을 때 항상 날 따라다니는 걸 좋아했던 게 기억나서 뒤에서 오빠가 최고야, 오빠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오빠야 라고 말하곤 했지. 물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넌 내게 하우주는 바보, 집에 가는 길에 내 눈에 띄지 마로 바뀌었지. 오늘은 나한테 좋은 사람이라고 했지만 내일은 또 어떻게 마음이 바뀔지 모르니 말이 달라지기 전에 이 순간을 즐겨야겠어. 그럼 나중에 어렸을 때 영상을 찾아보자. 누가 더 많이 괴롭혔는지 확인해보자고. 봄이야. 삼월 중순 봄이었어. 그때 계속 비가 내리고 있었고 넌 이유는 모르겠지만 항상 기분이 좋지 않았어. 할머니는 일하느라 바쁘셔서 집에는 둘만 있을 때도 많았지. 계속 네 말수가 줄길래 난 이대로는 안 된다고 생각했어. 착한 아이를 내가 잘 못 돌보면 안 된다고 생각했지. 난 그때 네가 뭘 좋아하는지 몰라서 대신 내가 뭘 좋아하는지 생각했고 너한테 비행기를 구경시켜주려고 한 거야. 비행기가 하늘로 날아오르는 모습을 보더니 네가 갑자기 웃었어. 그때 하늘이 모처럼 맑았거든. 그 햇살 아래에 네가 고개를 돌려 날 바라봤어. 그때 네 미소를 난 아직도. 그것도 어렸을 때니까 귀여웠지. 지금은 다 컸잖아. 음, 가끔? 가자. 티 구십삼을 보여줄게.
불공평하지만 어쩌겠어. 내가 네 오빠인걸. 프라이버시가 필요하다며. 그럼 나는? 나도 가져도 돼? 이건 시니어 파일럿만 조종할 수 있는 기종이야. 하지만 나도 나중에 자격을 얻게 될 거야. 이건 다시 돌아오는 거라니까. 넌 이미 자랑스럽다. 넌 이미 자랑스럽다고. 뭐라고? 방금 다음 생에도 내 여동생이 되고 싶다고 했어?
다음 생에 난 네 오빠가 되고 싶지 않다면 하늘을 날 수 있는 거라면 바다새여도 좋아. 그래. 다음 생에 바다새야. 다시는 널 놓치지 않게 해줘.